그래? 팀은 미쳤다. 아휴, 나 뭐 해야 될지 모르겠다.
따르겠습니다.
나 왜 이렇게 똥캐밖에 안 하냐, 나? 나 똥캐, 이거 똥캐로 어떻게 9,000점 가까이 올린 거야? 아, 나 뭐 좋은 거 없나? 잘 맞는 거? 맛있는 거? 내 꾸양. 아! 한 명 더 있다고는 말 좀 해주지. 와, 만두. 만두씨. 왜 이렇게 고수임? 그걸 살아? 미쳤다. 야, 잘했어. 아이고. <laughs> 짠. 캬, 좋았다. 우리 너무 잘했다. 됐다. 어? 마스터즈 나갈까요?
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. 아군이 킬 점수를
<laughs> 아니, 선생님. 선생님! 피기쌤! 이런 성격이었어? 나 긁혀. 나 진짜거든.
이어받아 가장 중요한 건
마스터즈 힘들긴 하겠다. <laughs> 복수했나? 내가 이긴 것 같은데?
안녕하세요.
어허, 또 건방지게 막. 아, 맛 좋다. 예? 잠시만요. 오케이, 알았어. 잠깐만. 너무 극딜이 들어와서 머리가 띵. 내가 죽여. 이 분노를.
또 다른 팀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.
일단. 응? 여기 하면 사출. 잘? 자, 이터니티들 사이에서 당당하게 테를 타본다. 내 오더에 따라! 으악! 사람들 갔다. 오케이. 내가 팩이 썼어. 태양색 팩이 썼어요. 이 물은 누가 먹지? 그래, 젊은이가 캐리해. 아, 늙은이는 몰라. 그냥 따라다닐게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제압하겠어요. 제압하겠어요.
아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와, 왜 이렇게 센데?
자, 갈 수 없는 곳이 늘어났는데요. 선생님의 전략을
아, 정신 너무 없어, 씨. 아니, 또, 아! 아! 방심, 또 말하다가, 아, 말 안 할게요. 와, 씨. 잠깐만. 아, 진짜 미치겠네.
상대는 단 두 팀입니다.
아, 너무 어려워, 게임.
조금만 더 힘.
아이고, 까비. 아, 내가 너무 빨리 터졌어. 뭐, 하지 말걸, 그냥. 아, 사탄. 잘하네. 잘하네! 잘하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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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즈띠야 좋긴 해. 와, 1등! 오! 아니, 근데 30분이라니. 오! 좋은데? 해띠하? 오케이, 가보자, 가보자. 아, 저 큰일 났어요, 진짜 님들. 아, 모봉이 안 잡았는데 한 2, 3kg 쪘을 것 같은데? 다음 주에 다들 왜 이렇게 동그래졌냐 하면 어떡하지?
아군이 도착했습니다.
집중콩 때문임. 있다 보니까.
겁먹은 거. 시간이 아까워.
아, 띠띠 불쌍해. <laughs>
됐어. 이런 건 처음.
나도 불쌍해.
무기는 충분해.
아,
시간이 아까워. 무기는 이런 건 처음 보나? 어디 피해보.
아군이 도착했습니다. 다시 싸우러 가볼까요?
죽여! 그렇지.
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.
이치야, 이 게임은 3대3 게임이야. 오케이? 신발 띠아도 필요해서.
벌레는 다음.
와우.
전장에 다시 합류합니다. 환영해 주시죠.
하고 싶은 게 있는데.
그래도 여기는?
거짓말.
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. 전술 지도 확인.
아, 씨.
시간이 아까워.
미친놈들, 미친놈들, 미친놈들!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?
으, 진짜.
오,
이래서 좋은 교육을 받았지.
아, 어떻게 이렇게 하지? 아, 별거 아니긴 했어. 고마워.
최고를 보여. 어디 피해.
갈 수 없는 곳이 늘어났는데요. 조심해야겠죠? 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? 좋아요. 우리 작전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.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.
어?
무기는 충분해.
그러니까 띠아 궁이 좀 중요했는데 까비 까비. <laughs> 우리가 더 당황한 것 같은데 띠아 궁 보고서? <laughs>
무기는 충분해.
아, 까비야.
처음 보나?
우리 없네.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.
무기는 충분해. 다음.
솔직히 잘했다. 인정? 와! 와, 50원가 감사해요. 고맙습니다. 아, 점수도 먹고. 좋다, 좋다. 아, 야, 나 미션만 걸리면 진짜 1등 하네? <laughs> 야, 니네 미션 좀 걸어줘라. 어? 헐. 아, 히든 미션 1등한 박수치기. 아, 박수 좋아요. 박수 건강에도 좋고요. 기분도 좋아지고요. 감사합니다, 꼬마초님.